내가 티비조선을 그만뒀을 때가 서른두 살이거든. 그리고서 로스쿨 간다고 일 년 까먹고 일 년 더 있다가 로스쿨 입학했어. 근데 결코 늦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. 삼십 대 초반이면. 근데 그때 되게 불안했어, 사실. 그러니까 원래 같이 그만두자 막 이런 얘기를 같이 하던 선배들이 있었거든. 절벽에서 같이 뛰어내리자. 뛰면은 날 수 있대. 어, 그래? 그럼 내가 먼저 뛰어볼게. 바로 따라오실 거죠? 이러고서 딱 뛰었는데 바, 바로 올 거죠? 하면서 어, 갈 거야. 먼저 조금만 가고 있어. 같이 갈 거야. 이러는데 점점 어, 날아가는데 뒤에가 싸늘해. 어? 왜 안 오지? 안 오지? 하는데 한 오 년이 지나 있고 날은 어두워지고 나 혼자 계속 날아가는 거야. 겨우겨우 겨우겨우 날아가는 기분이긴 했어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십 대 초반은 결코 늦은 나이가 아니야. 무조건 내가 뭔가 직업을 바꿔보고 싶다. 나 지금 아니면은 또 한 번의 도전을 더 못할 것 같은데. 삼십 대 초반이면 난 무조건 만약에 도전하겠다는 다른 도전에 대한 생각이 든다면 무조건 한 번 더 해야 된다고 봐. 그러면은 사십 대, 오십 대가 바뀌는 게 아니라 삼십 대가 바뀌어. 어, 왜냐면 초반이기 때문에. 나 지금 삼십 대잖아. 내 삼십 대 인생이 바뀌어. 그래서 한 단계 점프하는데 훨씬 유리해. 이십 대 때 어리버리하면서 뭔가 도전하는 거랑은 달라. 삼십 대 초반에는 내가 뭔가 작은 성공을 일궈봤을 거고, 누구나. 뭐 물론 뭐 아닌 사람도 있겠지만 거의 다 그럴 거고, 어, 내 분야에서 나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할 때 그만두니까 무서운 거야, 사실은. 근데 그걸 과감히 양손에 짐이 가득히 있으면 길을 가다가 예쁜 꽃이 있어도 이걸 꺾어서 들 수가 없어. 근데 이 짐을 과감히 내려놔야, 이 짐 뭐 좋은 거 들어있겠지. 그렇지만 과감히 내려놔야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길에 더 예쁜, 예쁘고 좋은 게 많거든. 금은보화도 있고. 근데 내가 이거를 낑낑 계속, 계속 들고 가봐. 과감히 내려놓지 않으면 얻을 수도 없어. 그건 확실해. 내가 만약에 그때 회사를 그만두지 않았으면 난 변호사가 못 됐을 거고, 그건 당연한 이치고. 근데 분명히들 무서워서 도전 못하는 게 너무 많거든. 나도 무서웠거든. 한 번 안 우울했다면은 그건 거짓말이지. 진짜 바닥을 찍는 날도 많았고.
정신과도.
그 얘기는 하지 말자. 어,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이 있어. 이걸 하면 나 더 재밌고 더 행복하고 더 좋게 살 수 있을 것 같아. 그런 그 확신이 있다면 짐을 내려놔도 된다고 생각해. 그게 뭐 삼성이건 뭐건 뭐 뭔 상관이야. 뭐 삼성이건 뭐 칠 급 공무원이건 상관없다고 봐. 오히려 그걸 기반으로 나는 이 정도도 해봤기 때문에 난 더, 더한 것도 해낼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오히려 갖는 계기가 되지. 아, 옛날 걸 버려서 난 너무. 아, 물론 근데 그 중간에는 그런 생각이 들어. 뭐 순댓국 혼자 먹고 그러다 울기도 하고 그런 날들은 무조건 있지. 있는데 그렇게 긴 세월을 보낸 것 같아도 여전히 삼십 대다. 그러니까 삼십 대 초반은 도전하기에 너무 좋지. 여전히 삼십 대잖아. 대통령께서 나이도 낮춰줘. 어떻게 보면 중반인데. 아, 너무 좋지.